어깨빵개라고 했다고 처음부터.
어깨빵개는 두 번째였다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은요, We Were Here Too 라는 게임인데요. 요거는 공포랑 퍼즐이 같이 달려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머리가 좋으면 2시간 안에 깰 수 있다고도 했었는데, 우리 스마트 미미와 퍼즐 게임 달아놓고 하는 미미님은 똑똑할 거라고 했으니까 아마 2시간 컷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렇죠, 미미씨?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예, 현재 시간 11시 41분입니다. 그럼 3시 전에 끝나면 되게 똑똑한 거겠죠? 네.
아이고, <laughs> 네. <laughs> 아이고, 빨리 시작해야 되겠는데요.
네, 그러면 같이 하는 사람은 우리 김미미 씨입니다.
<laughs>
네.
야, 짝짝짝짝짝짝.
야, 오케이. 자, 갑시다. 오.
스킵.
아지마 스킵! <laughs> 보고 가.
절대 안 보죠. 스킵 같은 거 이런 거 절대 안 보죠.
스토리 게임이야, 스토리 보고 가 좀 제발.
<laughs> 게임 소리 지금 들리나요?
가서 서든어택을 해.
안 돼, 존나 넘겨. 절대 넘겨. 어떻게 넘겨?
제발 그만 넘겨. 두 명 다 동의해야 넘긴대잖아.
그렇구나.
밑에 뜨잖아.
<laughs> 아. <laughs>
석판, 묘 관짝이 하나 있고 관짝 오른쪽에 문양 3개가 있어. 이 문양을 쓸만한 데가 있는지 한번 찾아봐봐. 모래시계 있고.
모래시계랑 A.
음.
아니다. 그냥 A에 위에 뭔가 아가 있어.
어어.
그 한글 그거 한글에 아 있잖아. 가나다라 마바사 할 때 아, 아짜리 그거.
아. 어.
아, 아가.
아.
아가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아가 할 때 옆에 아 이렇게 돼 있잖아. <laughs> 그거.
아, 뭐지? 아, 이제 내가 설명을 해줄게. 너가 뭐가 맞는지를 얘기해줘봐.
오케이.
이제 나무 목자가 나무 목자가 있어?
나무 목자를 모르면 어떡해?
다른 게임 할까? <laughs>
<laughs> 첫 번째로 갈게요.
네, 첫 번째.
첫 번째, 모래시계 모양.
네. 오케이, 모래시계 확인.
그 다음에 이제 그 괄호 있잖아요. 괄호가 둥그런 괄호 말고 직각괄호.
네, 대가로.
그거가 반대로 그 꼭지점이 연결돼 있어요. 서로 이제 그러니까 완전 씨발 어떡해!
설명 좀 쉽게 해줘봐. <laughs> 잠깐만 좀.
대괄호 그게 X에 X 모양의 그 X 양쪽에 그 뚫려 씨발!
네. 이게
그 대괄호가 겹쳐져 있어.
번개? 그 대가로 좀 포기하면 안 될까? 우리 좀 더 쉬운 표현 없어?
<laughs> 아니 씨발 이거 다시 알았어.
2 hours later.
는 거.
직각 90도, 90도 두 개가 붙어있다, 양쪽으로.
90도라고.
오케이, 됐어.
X자 표시에. 그 다음에 미가 됐어?
90도 두 개가 붙어있다. 됐어, 됐어, 됐어. Clear, clear, clear.
오케이. 씨발!
아!
똑같네.
지금 성공해야 돼.
이게 진짜 설명이 중요해, 지금부터는.
오른손 왼손인 거 바로 말할게. 네가 기억을 해야 돼. 다시 물어보지 마.
오케이.
방패.
방패? 무슨 방패?
오각형 방패인데 징 안 박힌 거.
징 안 박힌 오각형 방패. 징 안 박힌 오각형 방패를 어디에?
오른손.
어깨계 오른손.
어깨계 오른손.
이거 만족 못 하시는데 이분? 자, 그러니까 어깨방개가 할버드의 징 박힌 방패. 아, 만족 못 하시는데? 잠깐만. 아니, 이게 지금 뭔가 잘못됐어, 이게 지금. 내가 지금 어깨방개를 설명해줄게. 어깨방개가 오른손에 할버드를 들고 있고 왼손에 징이 안 박힌 오각형 방패를 들고 있어. 이거 맞아? 아니 지금
양날도끼가 한 손으로 쌉가능이 왼손이었고요. 오른손이 방패였습니다. 징 안 박힌 어깨방개가.
그러니까 어깨방개가? 너 맨 처음에 한 손 쌉가능 도끼 목도리개라 그랬어요.
뭔 소리야! 내가 계속 어깨라고 했는데 님들 제가 계속
맨 처음에 그러니까 우리가 개 두 마리 설명했는데 너가 처음 개를 설명할 때 이제 첫 개를 설명할 때 너가 개한테 한 손 쌉가능 양손 도끼랑 징 안 박힌 방패를 갖다 달라 그랬어, 개한테.
아니 나 어깨방개라고 했어!
우리 개 두 마리 했다고. 어깨방개랑 목도리개 했는데 첫 개가 목도리개였다고.
그지? 아니 목도리개 아니고 어깨방개라고 했다고 처음부터!
어깨방개는 두 번째였다고.
아니라고! 어깨방개가 첫 번째였다고!
어깨방개가 두 번째였다고.
아니 뭔 소리야! 내가 계속 어깨방개라고 했는데!
아니 그럼 두 번째가 목도리개라고?
<laughs> 두 번째가 목도리개라고!
야, 기다려봐. 돌려봐 방송 이거 VAR.
아니 개빡.
야, 기다려. 이건 보고 가. 이건 못 참아.
목도리가 일빠라고요? 아니야!
너 목도리가 일빨했어.
내가 어깨방부터 보고 있었는데. 아닌데?
아니, 기다려봐.
<laughs>
야, 지금 방송 다시 보기 되거든 지금? 아, 지금부터는.
그 다음에 어깨.
잠깐만. 징 안 박힌 오각형 방패를 어디에?
오른손.
어깨계 오른손?
어깨계 오른손. 그 다음에 어깨계 오른손. 그 다음에 왼쪽.
내가 먼저 실수를 한 것 같거든? 사랑 네 말이랑 겹쳐가지고. <laughs> 뭐야 이거?
야, 미친!
어?
너 뛰어야 돼!
일단 미로가 생겼어.
너 미로에 갇혔어.
미로가 생겼어.
나는 그걸 위에서 보고 있어, 널.
뭐야 씨발. 어디? 그래.
그 뚫린 곳으로 나가봐봐.
일단 뚫린 곳으로 나왔어. 여기?
밟았어.
오케이. 자, 제 휴식, 휴식, 휴식.
거기. 오케이, 휴식.
거의 다 온 것 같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로 다시 가면 되거든?
여기서. 어? 저기에서 누가 나 쳐다보고 있어.
그거 나야. 아, 싸발, 왜 그래? 무서워.
아, 저게 너야? 아, 너 저렇게 생겼구나.
이게 난 것 같아.
반가워.
<laughs> 아니, 야, 무섭다고.
<laughs>
<laughs>
하위. <laughs> 이거
이상한. 이거 뭐야, 이거? 이름 뭐야?
이게 뭐라고 하더라 이거? 이게 뭐라고 하더라 이거? 얘 이름 뭐지? 이등변 사각 아닌데 이거 뭐지?
얘 이름 뭐야?
이렇게 빡대가리일 리가 없어. 잠깐만, 이거 뭐지? <laughs> 이거
<laughs>
둘이 머리를 합쳐가지고 이걸 모를 리가 없어. 잠깐만.
아니, 싸발적이네.
잠깐만, 둘이 합쳐서 이걸 모를 리가 없어.
이거 뭐야?
이거 뭐라고 하죠?
다들 모르는 거 아니죠 지금? 자는 척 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아니야, 이거 검증 한번 갑시다. 이거 뭐라고 하죠? 난 모르겠거든요?
이거 뭐라고 하나요?
난 모르겠거든요. 이거 뭐라고 하죠? 다들 조용해지셨어 갑자기. 자는 거죠? 다들.
안 속하시는 거예요?
여기도 불이 들어와 있는데 다? 뭐가 문제지?
그리고 눌러봐. 그러면 톱니바퀴 그거 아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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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응.
가다 만다.
됐다, 열렸어. 계속 돌려, 계속 돌려.
잠깐만. 내가 이걸 계속 돌리라고?
어.
거기 철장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고?
철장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
내가 이걸 눌러줘야 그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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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잠깐만. 철장 밖에 바뀌지?
어, 바뀌어.
근데 이걸 내가 잡고 있어야 그게 열린다고?
어.
난?
모르지. 또 헤어지나 보지.
아, 게임이 끝이 아닌가?
그치?
아, 그런가? 일단 열어줘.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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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베리.
어디야 어디야? 뭐야?
난 탈출이야.
탈출이죠.
어?
엔딩인데?
엥?
뭐야? 뒤돌아봐? 아니 씨. <laughs>
<laughs> 너만 <laughs> 너만 있다!
아니 저기요! 진짜요?
안녕!
진짜 이게 엔딩이라고?
안녕! 베리.
간다고? 이걸 버리고 간다고?
안녕. 잘 있어. 잘 있어.
자, 그러면 지금까지 진엔딩은 보지 못했지만 We were here too 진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